안녕하세요, 해골고인물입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에 하고 싶었던 말이랑 좀 드릴 말씀 겸 주얼리 스토어를 깰 수 있는 정규 루트를 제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영상부터 가볍게 일단 시작을 해보죠.
I got it!
일단은 이쪽으로 들어가 주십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What? No, no. I mean, yes. No, everything is fine here, okay?
주얼리 스토어 같은 경우는 가장 기본적인 맵이니까 할 줄 모르시면 안 됩니다. 악명이 한 5 정도만 돼도 이거를 못하시면 안 됩니다.
Hey, watch the bloody civilians.
예.
Civilians can do a lot of good for you as long as you got them under control. They're gonna come down harder on us if you kill civilians. Hey, hey, watch where you're shooting. Hey, they're gonna bring in the big guns if you kill civilians.
저처럼 이렇게 안 되실 것 같으면 ECM을 넣어주시고요.
Hey, hey, watch where you're shooting.
만약에 나는 그런 것도 좀 어렵다 하시면은
<laughs> Boom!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경우에는? 아니지. 만약에 이쪽 경찰을 처리하는 게 어렵다 하시면은 먼저 이렇게 와가지고 이쪽 경찰을 잡아주시고 이쪽으로 이렇게 시민들을 다 처리를 해주시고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클리어가 된 겁니다. 지금 맵에 남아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죠. 제 채널을 일단 구독을 해주신 분들은 정말 고맙고, 혹시 지금 구독이 만약에 안 되어 있다 하시는 분들도 딱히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을 좀 부탁 조심히 한번 드려보고요. 하셔서 나쁠 건 없다고 봅니다. 제가 많이 공략 같은 것도 많이 올리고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스킬 트리 같은 것도 조금씩 짜는 걸 도와드리기도 하니까 뭐 혹시 만약에 이거를 친추를 걸거나 뭐 따로 스킬 트리를 신청을 하고 싶은데 살짝 쑥스럽고 부담되고 해가지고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 다 이해합니다. 저도 쑥스러움 같은 게 되게 많은 사람이라 그런 건 다 이해하는데, 용기 내서 그냥 한번 되게 연락이나 댓글이나 뭐 그런 거를 탁 주시면은 바로 그런 건 없어지시고 바로 그냥 편해지실 겁니다. 만약에 제가 어떤 일이 있어도 그 대상이 아닌 다른 사람한테 화를 내는 일은 없을 거고요. 만약에 저랑 같이 게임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친추 주시고, 님이랑 같이 게임하고 싶어서 친추 드렸습니다 하시면은 뭐 그날은 뭐 그냥 게임하는 거죠 뭐. 그냥 뭐 공방에서 하다가 만난 플레이어라고 생각을 하고 하셔도 됩니다. 저는 그렇게 막 고정적이지가 않아요. 좀 되게 자유분방한 그런 사람입니다. 그리고 스킬 트리 신청을 주시는 분들이 간혹 별로 없지만 있으신데, 제가 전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거든요. 스킬 트리를 신청을 해주실 때는 좀 다양하게 적어달라고. 그 이유가 여기서 다시 말하지만 사실 그냥 one down skill tree 하나만 만들어주세요 하면은 저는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사실 그렇게 해주시는 게 더 쉬워요. 그냥 툭 그렇게 하면은 그냥 30초 안에 툭툭 만들어가지고 올려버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제가 옛날에 제가 아나키스트 one down tree를 썼었는데 rogue one down tree로 넘어오니까 적응이 되게 안 되더라고요. 아나키스트는 맞으면서 버티는 건데 로그는 회피이니까 되게 플레이 스타일이 되게 확 바뀌니까 적응이 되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 저도 압니다. 왜 플레이 스타일을 바꾸다 보면 적응이 안 되고 본 실력이 안 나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의 플레이 스타일에 최대한 맞추려고 이렇게 다양하게 적어달라는 겁니다. 다양하게 적어주시면 제가 좀 더 생각을 할 게 많아지고 하죠. 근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다양하게 적어달라는 이유는 바로 여러분들의 플레이 스타일을 맞추려는 그런 의도입니다. 최소 적어주실 게 무기나 퍽 덱, 아니면 이런 게 안 된다면 자신의 플레이 스타일이라도 적어주세요. 그러면은 그 플레이 스타일에 맞게 엄폐하는 스타일이다 하면 로그를 껴드리고, 뭐 돌격하는 스타일이다 하면 아나키스트를 껴드리고 이런 식으로 할 겁니다. 이렇게 제가 잘 맞춰드릴 테니까 스타일만 맞춰서 해주시면 되고요. 저도 여러분들이랑 게임하고 그러는 게 좋아요, 되게. 그러니까 혹시 망설이시는 분이 있다면은 이 영상을 보신, 망설이시는 분들 중에 이 영상을 보셨으면은 그냥 바로 친추를 받든지 구독을 해주시고 유튜브 댓글로 대화를 시도하든지 상관없습니다. 얼마든지. 저야 언제든 환영이니까 맘 놓고 그냥 해주세요. 이렇게 다이아몬드가 아니라 주얼리 스토어 정규 루트대로 클리어를 했네요. 그럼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